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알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 클리어풀 확실한 상승 모멘텀 하나 포착이 되어서 긴급하게 여러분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제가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더 이상 이 차트에 속아 넘어가서 감정적인 매매를 하지 말아달라는 것입니다. 차트는 이미 지나간 거래의 흔적일 뿐입니다. 그런 차트에다가 줄 몇 개 그어가면서 앞으로 가격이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예측할 수 있는 거였다면 이 코인 시장에서 돈을 잃는 사람은 없어야 맞는 거겠죠. 뭐 예측이 맞아떨어질 때도 있긴 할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패턴을 벗어나는 경우가 분명하게 있다는 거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설명을 하실 건가요? 단순히 그냥 자연재해니까 받아들여야 하는 건가요? 이 유튜브에 여러 분석 영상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대체로 그런 식일 겁니다. 이 요행으로 맞아떨어졌을 때는 엄청나게 과시하면서 뿌듯해하는데 예측에 실패했을 때는 그냥 나몰라라 하는 거죠. 그 사람들 절대 여러분들의 시드를 책임지지 않습니다. 어려운 용어와 이 근거 없는 이론들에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라고 제가 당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차트로 앞으로의 가격 방향성을 알 수 없는 거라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앞으로의 전망을 예측하고 투자에 반영할 수 있을까요? 결국에 코인의 가격이 오르고 떨어지는 원리는 단순하게 두 가지 요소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코인의 확실한 이 상승 모멘텀이 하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래와 세력들의 이 매수세가 탄탄하게 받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의 상승 재료가 모여야만 우리가 진짜 기대하는 이 불장이 확실하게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먼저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해당 코인의 향후 긍정적인 전망을 심어줄 수 있는 확실한 이벤트가 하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제가 입수해온 이 클리어풀의 중요한 상승 모멘텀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바로 자체 메인넷 출시 일정을 재단 내부적으로 확정을 지었다는 겁니다. 이 메인넷 이벤트가 왜 확실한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뒷부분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진짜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건 바로 이 두 번째, 고래와 세력들의 매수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결국에 대량의 물량을 쥐고 있는 고래들이 이 메인넷 일정을 접수해서 어디에서 매수를 시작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이 불장의 시작과 끝이 결정이 난다라는 거죠. 그런데 솔직히 이런 정보를 어떻게 습득해서 또 어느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하는 건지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막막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메인넷의 출시 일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시작하셔야 되는 가격, 그리고 매도하셔야 하는 가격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정확한 가격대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보여드리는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저를 처음 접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일단 문자만 보내보시고 제가 잡아드린 타점대로 흘러가는지 관망만 해보셔도 좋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기 때문에 편하게 타점 받아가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 알트 불장을 주도할 것으로 기대 중인 유망주 코인 추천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영상 끝부분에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메인넷이 도대체 뭐길래 확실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건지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코인과 토큰이 어떤 차이로 명칭이 갈리는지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자체 mainnet을 보유한 암호화폐를 코인, 그리고 그 코인의 mainnet을 빌려다가 생태계를 구축한 암호화폐를 토큰이라고 분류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더리움 생태계 위에서 발행된 토큰들이 굉장히 많죠. 이 mainnet을 보유했다는 것은 자신만의 이 독자적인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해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자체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로서 transaction을 처리하고 보안을 유지하며 전체 코인 시장 내에서 다양한 활동에 사용하는 이 기축통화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mainnet 위에 여러 다른 토큰 프로젝트들을 발행함으로써 생태계를 더욱 확장하고 몸집을 불릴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 모멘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다양한 코인들이 이 mainnet 출시 혹은 리뉴얼 업데이트를 발표하면서 역대 최고 가격을 갱신하는 모습이 정말 흔하게 보여집니다. 주식 상장이나 코인 상장 직후에 가격이 폭등한다는 게 거의 공식으로 자리 잡혀 있는 것처럼 이 mainnet 이벤트 역시 이런 확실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 코인 투자를 통해서 큰 수익을 노려보는 건 좋지만 매일매일 트레이딩에 임하시는 건 딱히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매일 트레이딩을 하시면서 수익을 볼 확률도 늘어날 수 있겠지만 반대로 내가 시장에 나서는 횟수만큼 리스크를 짊어질 확률도 함께 늘어날 수 있다는 걸 고려해야 합니다. 대신에 이런 확실한 기회가 있을 때 이 기회를 반드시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일 년에 이런 이벤트로 가격이 폭등하는 사례가 많아봐야 열 번을 넘기기가 힘들 정도로 드물게 주어지는 기회이기 때문에 한번 내가 턴을 놓쳤을 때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데이 트레이딩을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그 비중을 놓고 봤을 때 주가 되어야 하는 건 확실한 모멘텀이 왔을 때 과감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정보의 불균형이 발생을 한다는 점이죠. 제가 앞서 인트로에서 고래와 세력들의 매수 진입 시점과 매도 시점을 알아야 한다고 강조를 드렸었는데 그 이유가 저희 같은 일반 투자자들보다 먼저 이 mainnet 일정에 대해서 입수한 뒤에 투자에 임하기 때문입니다. 이 mainnet을 출시하기 전에 mainnet이 제대로 구동되는지 자체적으로 개발자들이 테스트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이때 mainnet을 testnet이라고 하는데요. 이 testnet 절차는 무조건 거쳐가야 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 개발자 커뮤니티를 통해서 현재 testnet 검증이 어디까지 진행이 됐고 어느 날짜에 정식 mainnet 출시가 될 예정이다라는 정보가 사전에 유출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정보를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접할 길이 없습니다. 커뮤니티 자체가 굉장히 폐쇄적이고 커뮤니티 바깥으로 내부 소식이 유출된다고 해도 이게 정말 신빙성 있는 정보인지 아닌지 검증하는 게 또 쉽지가 않습니다. 결국 재단 쪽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해주는 내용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이 시점이 굉장히 늦습니다. 출시 하루 이틀 전, 심지어는 당일에 갑작스럽게 발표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인지 이 mainnet 관련 이슈가 있었던 코인들을 보시면요.
메인넷 정식 출시 전 미리 가격이 올라갔다가 메인넷 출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격이 폭락하는 케이스가 정말 많습니다. 사전에 이 일정을 알고 있었던 고래 세력이 먼저 대량으로 매수를 하면서 가격을 boosting시키고 메인넷 출시 직후에 목표했던 가격대에 도달하면 곧바로 모든 물량을 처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의 불균형 문제를 극복하지 못한 상태로 뉴스만 보고 진입을 하시면 고점에서 물린 채로 굉장히 크게 손해를 떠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의 불균형을 극복하기 위해서 고래 세력들의 매수 진입 가격, 그리고 메인넷 출시 일정과 매도 목표가까지 여러분에게 타점으로 잡아서 문자로 전달을 드립니다. 이 영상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정확한 가격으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요. 제가 다른 트레이더들과 차별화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있다면 저는 실제로 이 메인넷 개발 과정에 참여를 했었던 개발자 출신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린 여러 개발자 커뮤니티에 소속이 되어서 활동을 하고 있고 어떤 사람이 공신력을 가지고 진짜 내부 정보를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필터링을 통해서 잡아드리는 이 타점대로 여러분들은 편하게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문자만 받아보시고 정말로 제가 잡아드린 타점대로 흘러가는지 지켜보셔도 무관합니다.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외부 링크 접속을 유도한다거나 그런 거는 절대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다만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여러분들이 기회를 놓쳤을 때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같이 트레이딩하는 사람치고 수익률 좋은 사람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일 년에 딱 한 번 확실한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이 훨씬 더 좋은 수익률을 보여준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을 주도할 것으로 보이는 이 유망주 코인에 대해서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대부분의 메인넷 모멘텀에 대해서 추적을 할 때 가장 많이 참고를 하고 있는 유저의 포스트입니다. 업계에서도 굉장히 공신력을 갖추고 있고 실제 프로젝트에 참여 중인 개발자일 것 같다라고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보시면 이 고래 지갑에서 해당 코인의 대량 매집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지갑 주소 역시 베라체인, 에이다, 폴카닷 같은 이런 메인넷 코인들을 통해서 칠백 퍼센트 이상 큰 수익을 가져갔던 메인넷 이벤트를 집중적으로 추적하는 고래 투자자였습니다. 사실 메인넷 관련 소식이 있어도 대량의 자금을 움직이는 고래들이 움직여줘야 가격에 반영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지금 바로 그 고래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조만간 가격에도 반영이 되어서 이 메인넷 출시 직전까지 아주 큰 가격 움직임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 대형 메인넷 이벤트를 앞둔 이 코인에 대한 일정 정보 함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